이 연결된 그림 복사랑 그냥 그림 복사의 차이점은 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 그림 복사를 하게 되면 원본을 수정을 해도 그림을 복사한 거는 수정이 안 돼요. 그런데 연결된 그림으로 복사를 한 거는 원본이 수정이 되면 수정이 됩니다. 그게 차이점이에요. 반드시 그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 요 K13, M14에 있는 거, K13, M13에 있는 건 요 결재란이잖아요. 요 결재란을 범위를 복사를 해서 요쪽에다 갖다 놓으라고 했는데 문제에 보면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연결이 아니야. 그림이에요. 그러면 복사를 하고자 하는 부분을 범위를 지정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엑셀에서 이렇게 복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게 빛난 게 있다라고 하면 내가 복사를 잘했구나 생각하시면 돼. 그런데 복사 버튼을 눌렀는데도 반짝반짝 나오지가 않아. 그럼 복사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B1에다가 클릭을 해요. B1에다 클릭을 하시고 여기 우리 홈에 보시게 되면 붙여넣기라고 하는 글자가 있고 요 아래쪽에 보면 체크 모양으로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요 체크 모양을 눌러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떤 형태로 붙여넣을 건지를 선택할 수 있는 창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그 중에서 여기 기타 붙여넣기 옵션이라고 나와 있는 요 아래쪽에 있는 게 요게 그림이에요. 요 클립 모양처럼 생긴 게 있는 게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림 복사로 하라 그랬으니까 어떤 거 눌러야 돼요? 요거를 눌러주셔야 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위치 갖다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림을 보시고 출력 결과를 보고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는 거는 지금 한 거는 무슨 복사예요? 그림 복사예요. 그림 복사. 그런 다음에 또 이번에는 K16부터 I17 이쪽에 보면 경서, 경리부서, 대리라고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복사한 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 없애고 싶다 그러면 ESC키 눌러주시면 돼요. 그게 조금 눈에 자꾸 반짝반짝 거리는 게 나타나는 분들은 ESC키 눌러주면 취소가 됩니다. 네, 이 부분을 이제 복사를 해서 경리부서, 대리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그리고 지금 어디에다 갖다 놔야 되냐면 요 H에 갖다 놔야 되기 때문에 요 H2를 클릭해요. 클릭을 하시고 요 홈에 있는 요 붙여넣기 또 아래쪽에 있는 체크 모양 있죠? 얘를 눌러서 기타 붙여넣기 옵션에 연결된 그림 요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위치를 또 보시고 갖다가 이렇게 맞춰놔 주시면 되겠죠. 위치가 요 끝에 맞췄어. 합계 끝에 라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차이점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담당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담당을 사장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 수정돼요, 안 돼요? 수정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림으로 복사한 거는 원본이 바뀌면 안 바뀌어. 하지만 여기 밑에 있는 대리 있죠? 요 대리를 사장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여기도 사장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연결된 그림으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한 거는 원본이 수정이 되면 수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복사를 한 거는 수정이 안 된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 밑에 보면 단 원본 데이터는 삭제하지 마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복사했던 것들 있잖아요. 이거 지우시면 안 돼. 그대로 놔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렇게 나오면 5점이 되는 거예요. 5점이. 요 그림 복사 2라고 하는 탭을 눌러주시고 그림 복사 2를 눌러주셔서 요거는 지금 이쪽에 있는 요 내용을 여기 2번에다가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복사하고자 하는 부분을 범위를 지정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복사를 눌러주시고 어디에 가서 요 붙여넣기에 있는 뭐를 눌러야 돼요? 그림. 그림으로 하셔야 돼요. 커서를 여기다 놓고 하셔야 복사 붙여넣기를 할 때 바로 여기 나타나지. 근데 커서가 여기에 놓고 하시게 되면 또 옮겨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다 클릭을 해놓고 여기 붙여넣기에 가셔서 뭐를 눌러요? 그림. 그리고 나서 위치는 결과를 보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된 거예요. 여기서도 원본은 삭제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원본은 그대로 놔두셔야 되고요. 만약에 원본을 삭제하세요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지울 때는 어떻게 지우셔야 되냐면 그냥 범위를 지정하고 delete 키 눌러주면 이 틀이 그냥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우실 때는 그렇죠. 모두 지우기로 지워주셔야 다 지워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원본을 삭제하라는 말이 나오면 그렇게 삭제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도 한번 풀어볼게요. 그림 복사 3번도 중간고사 성적 보고는 연결된 그림으로 붙여야 돼요. 연결된 그림으로. 그래서 연결된 그림으로 붙여넣기 위해서도 복사하고자 하는 부분을 범위를 지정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뭐 해야 돼요? 복사. 복사를 눌러주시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어떻게 해야 돼요? 붙여넣기에 들어가서 연결된 그림으로. 그리고 위치를 여러분들이 이 결과물을 보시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부분도 원본을 삭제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지우시면 안 돼요. 그냥 놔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연결된 그림으로 한 거는 이쪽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수정을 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어떻게 된다고요? 수정이 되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